안녕하세요. 마루보수 교체공사부터 셀프 보수까지 마루보수 전문가 마루넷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마루 교체 공사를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 마루 교체 셀프로 마루 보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마루 교체라는 것은 간단한 공사는 아닙니다. 셀프로는 바닥을 교체하거나 보수하기는 굉장히 힘이 드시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은 거실, 부엌, 베란다, 아이방 등 가정에서 마루 보수를 하실 때 견적을 손쉽고 싸게 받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루 바닥 공사 이야기를 시작 전에 저희 마루넷은 샌딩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통상 가정용 마루는 두께가 두껍지 않아 샌딩이 불가합니다. 또한 땜빵 작업만으로는 출장하지 않습니다. 땜빵 작업은 매우 간단합니다. 전문가가 하나 일반인이 보수재를 가지고 하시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만 마루 보수 작업자의 인건비 때문에 땜빵 작업만으로는 출장하여 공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마루넷은 마루 보수재 전문 쇼핑몰을 운영 중입니다. 또 코팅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 이 코팅 작업 또한 가정용 셀프 마루 코팅제를 판매합니다. 물론 코팅은 전문가에게 받으시면 훨씬 원활하고 퀄리티가 좋지만 통상 그냥 보기 조금 좋을 뿐일 정도로 코팅을 원하실 때는 저희 마루넷의 가정용 셀프 마루 코팅제를 사용하셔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마루 바닥 공사 견적받는 방법입니다. 보수가 필요한 곳 멀리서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면적과 시공 방향, 걸리는 시간, 자재 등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보수할 곳 근접 사진이 아닌 멀리서 전체적인 벽 등과 함께 보이도록 사진이 필요합니다. 또한 온전한 마루 한 칸의 크기가 필요합니다. 온전한 마루 한 칸의 가로 세로를 알아야 어떤 마루인지 어떤 어디 회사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마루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회사 또한 더욱더 다양합니다. 벽 쪽에 잘린 마루가 아닌 바닥 한가운데 있는 잘리지 않은 온전한 마루 한 칸을 자로 정확하게 재어주시면 판별이 가능합니다. 온전한 마루 실제랑 가장 흡사한 사진입니다. 해당 사진을 통해서 어떤 마루인지 패, 판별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루로 사용하는 목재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마루넷은 전문가가 마사와 이담회, 거목 유무, 마루의 변색 정도를 마루의 무늬 등으로 고려하여 공사에 투입할 마루를 매칭하게 됩니다. 보수할 곳 사진과 설명은 몇 장 교체를 해야 한다, 몇 평 교체를 얼마냐라는 의미 없는 견적보다는 사진을 통하여 정확하게 견적을 내어드리기 위해 멀리서 찍은 보수할 곳 사진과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만 추가되면 돈을 더 달라, 이건 돈 더 줘야 한다라는 업체와는 다르게 정확한 공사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루바닥 공사할 때 팁은 잘 챙겨주면 조금이라도 저희는 더해주고 싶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마루보수 작업자들은 날을 세워서 공격적으로 말씀하시거나 지시하시는 분들보다는 좋은 어투로 말씀해 주시고 타협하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정말 현장에 뭐라도 하나 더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인테리어라는 직종이 신용을 받고 그러진 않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전문가도 사람인지라 잘 대접해 주시고 좋게 이야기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어떻게도 더 잘해드리려고 하고 의심하고 트집 잡고 깎아달라고 화내시는 분들에게는 주문한 것까지만 합니다. 통상 마루 바닥 공사는 고객님이 잘 대해주시고 다음 스케줄 제약이 없다면 적당한 선에서 가볍게 찍힌 곳 땜빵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가격은 공사 전에 깎는 것입니다. 요즘은 많이 없어졌는데 공사를 다 해놓으니 깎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공사는 시작 전에 가격적인 조율을 하는 것입니다. 공사가 끝나면 끝난 곳을 확인하고 혹시나 미흡한 곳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마루 바닥 공사 간 미흡한 점이 있다면 현장을 벗어나기 전에 말씀해 주셔서 수정을 받는 것이 맞습니다. 마루 바닥 공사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마루 바닥 공사는 동일 자재를 주셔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아닌 이상 비슷한 규격에 비슷한 자재를 깎아서 맞춰서 작업을 합니다. 아무래도 같은 자재도 아니고 전문가라고 해도 사람이 깎아서 맞추는 거기 때문에 기계처럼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전문가는 늘 고객님 한 분 한 분 현장 현장에 최선을 다해서 작업하겠습니다. 사람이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감안을 부탁드립니다. 마루 바닥 공사는 업체마다 다릅니다. 마루 바닥 보수에 있어서 작업자의 기술 정도가 다르니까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머리 자를 때 원장님 커트가 비싸고 헤어샵마다 가격이 다른 것처럼 마루 보수도 똑같습니다. 저희 마루넷은 전문가가 직접 시공하고 책임을 다하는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인테리어 공사를 위해 마루넷도 올바른 친절 상담부터 정직한 가격에 마루 바닥 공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마루넷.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